올해부터는 우리는 이제 민수기를 또 큐티 말씀으로 예, 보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 민수기라는 말은 숫자의 책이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민수기를 읽다가 보면 숫자, 이 인원이 몇 명이고 이런 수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지파의 수, 백성의 수, 뭐 이런 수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 성경을 민수기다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하여서 어, 이제 시내산에 도착하게 되죠. 시내산에 약 일 년 정도 머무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아서 그것을 백성들 앞에 선포하였습니다. 그것은 율법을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준비시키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내산을 떠나서 이 광야로 본격적으로 행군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수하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수 있는 체계적인 공동체, 하나님의 군대로 이렇게 조직하기 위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민수기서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를 세고 조직화하는 일에 대한 내용으로 이제 우리 일 장에서 이렇게 시작되죠. 시작돼서 그리고 광야를 지나는 동안의 일들, 그리고 이스라엘이 거의 이제 요단 동쪽에 도착하죠. 요단 동쪽에 모압 평지에 도착하는데 그 모압 평야까지의, 시내산에서 모압 평지까지의 여정이 이 민수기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이스라엘의 각 지파 수를 세는 내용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상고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를 세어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백성들의 수를 세고 그들을 이제 그 당, 그 다음에 그 전까지는 오합지졸이었죠. 오합지졸. 애굽에서 노예로 살다가 이제 출애굽하였지만 오합지졸입니다. 그런데 이제 숫자를 세고 그들을 아주 질서 있는 공동체로 만들어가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각 지파들의 인원수가 얼마가, 얼마나 되는지, 그들 중 가문의 리더는 누구인지 이런 것을 다 파악하고 각 지파에 맞도록 역할을 다 이렇게 부여를 해 주십니다.
그래서 수를 세기 시작한 것이죠. 이 인구조사를 이제 하라는 것인데, 인구조사도 어, 어떤 이유로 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도 있고 어, 죄가 되기도 합니다. 어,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어, 모세가 한 이 인구조사는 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신의 의지를 따라서 인구를 조사한 적이 있었죠. 그것은 하나님께 큰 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다윗 때문에 큰 화를 당하기도 했죠. 다윗이 자신의 의지를 따라서 인구조사를 조사를 하였는데, 예, 그것은 자신의 힘과 능력을 한번 알아보고자 했던 것이죠. 군인이 몇 명이고, 뭐, 그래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강력한지, 그래서 그 군대를 의지하여서 어, 살, 살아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큰 죄가 되었던 것입니다. 똑같이 주의 일을 하여도 어떤 동기를 가지고 하느냐에 따라서 영광을 돌릴 수도 있고 죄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 행위에 대한 동기와 심령을 늘 점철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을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 하게 하라. 하나님 이렇게 명, 명령을 하십니다. 예, 지금 이십 세 이상의 남자만 계수하라 이렇게 하였죠. 예, 이십 세 이상의 남자만. 이것은 전쟁을 할 만한 장정들만 계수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 가정을 보면 한 가정에는 아내가 있죠. 아내가 있고 또 자녀들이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면 뭐 한 가정이 사, 오 명이 될 수도 있고 더 될 수도 있는데, 예, 이십 세 이상 남자만 계수를 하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계수된 인구의 삼, 사 배는 곱해야 실제 이스라엘 인구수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각 계수를, 어, 지파별로 계수를 할 때 우두머리 한 명씩을 먼저 뽑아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우두머리와 함께 각 지파별로 인원수를 계수하도록 한 것입니다. 우두머리는 어떤 사람일까요? 이 사람은 자기 지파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그들의 사정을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들과 함께 인구를 계수, 계수를 하면 또 제대로 할 수 있겠죠. 제대로 정확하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이 하나님 일하시는 거 보면 아주 계획적이고 치밀하게 일을 하시는 것을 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주의 일도 정말 체계적으로 잘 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 민수기를 보면 잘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오늘 읽지 않았는데 이제 오 절부터 사십육 절 사이에는 내용이 너무 길어서 오늘 읽지는 않았는데 그 내용에 보면 각 지파별 우두머리의 이름이 나옵니다. 예, 르우벤 지파의 우두머리 이름은 엘리술이라는 사람이고 시므온 지파의 우두머리가 슬루미엘이라는 사람입니다. 또 유대 지파에서는 나손이라는 우두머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쭉 지파별, 열두 지파별로 이렇게 우두머리들의 이름이 쭉 나오는데 이들이 함께 모세와 함께 각 지파의 수를 세는데 동행하고자 그렇게 한 것입니다. 지파별로 인구를 세어보니까 야곱의 장남인 르우벤의 지파 숫자가 사만 육천오백 명이다. 그렇게 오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 절 이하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므온 지파의 수가 오만 구천삼백 명, 그리고 갓 지파의 수가 사만 육천, 사만 오천육백오십 명입니다. 그런데 유다 지파의 숫자를 보니까 칠만 사천육백 명입니다. 칠만 사천육백 명. 열두 지파 중에서 이 유다 지파의 인구가 가장 많습니다. 우리 창세기에 보면, 창세기 사십구 장에 보면 야곱이 이제 나이가 많아서 죽을 때가 다 되었을 때 아들들에게 복을 빌어주죠. 복을 빌어주는데 보면 이 유다에게, 유다에게 가장 많은 복을 빌어줍니다. 엄청난 복을 빌어주죠. 예. 사십구 장 구 절을 이하에 보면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친 것을 짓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구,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이런 식으로 유다에게는 아주 특별히 많은 복을 빌어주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지 이 민수기에 와서 유다 자손의 숫자를 세어보니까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지파들의 수가 쭉 나오는데 에브라임의 지파의 수는 사만 오백 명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므낫세 지파의 수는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습니다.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누굽니까? 야곱의, 어, 요셉의 아들들이죠. 야, 요셉의 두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에 와서는 손자죠, 손자. 손자는 원래 이 열두 지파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야곱의 요셉, 요셉을 배려해서 어, 민족에 큰 공로를 끼친 요셉을 배려해서 자신의 대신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이 아들을, 야곱에 보면 손자죠. 두 이 손자가 열두 지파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지파의 인원수를 세어보니까 칠만 이천칠백 명이 나옵니다. 이것도 보면 요셉, 그렇게 보면 결국은 요셉의 후손이 칠만 이천칠백 명이 되는 것이죠. 이 숫자는 유다 지파 다음으로 많은 숫자입니다. 야곱이 죽기 전에 아들들에게 복을 빌어주는데 보면 특별히 이 유다와 요셉에게 복을 많이 빌어줍니다. 그것을 우리 사십구 장에 보면 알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인구수도 이 유다 지파하고 요셉의 후손이 가장 많은 예, 칠만 명이 넘어가는 그런 숫자인 것입니다. 이렇게 각 지파들의 수가 쭉 나오는데, 이 각 지파별로 보면 평균적으로 나누어 보면 한 오만 명쯤 되는 것 같아요. 오만 명쯤. 그래서 이스라엘 전체 인구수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습니다. 이 육십만 명이라 해도 참 대단한 인구죠. 육십만 명. 그 당시에 지금으로부터 몇천 년 전 아닙니까? 몇천 년 전에 육십만이라는 인구는 대단한 인구입니다. 이 육십만에다가 실제 인구를 측정하려면 삼, 사를 곱해야 되죠. 지금 군인의 장정의 수만 육십만이기 때문에 삼, 사배를 곱하면 이백만 명이 넘는 숫자라는 거죠. 몇천 년 전에 그 이스라엘의 인구수가 이백만이 넘는 그런 수였던 것입니다. 우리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을 이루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성취하는 분입니다. 주의 계획하신 것, 주의 뜻을 반드시 이루는 분이십니다. 사십칠 절 말씀은 우리 어, 잠깐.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며, 예, 레위인은 그러나 지파 이 계수에 숫자에 들지 않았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십팔 절 말씀과 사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예, 이렇게 명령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수라고 하면 일반적으로는 뭐 여자들, 여자들, 아이들, 그리고 레위인의 수를 다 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여자나 아이들은 다 빼고 전쟁에 나갈 수 있는 남자들의 수만을 보통 이스라엘의 백성 계수할 때 그렇게 계수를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스라엘의 수는 군인들의 수다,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레위인의 수는 여기서는 계수 안 했는데 나중에 이제 별도로 계수합니다. 이스라엘은 레위인들은 별도로 계수하죠. 어, 레위인의 후손의 수는 계수를 해보면 이만 이천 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열두 지파 중에 가장 작은 숫자입니다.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레위인의 역할은 이제 제사와 성막을 관리하는 그런 일들을 하도록 하신 것이죠. 레위에게는 세 아들이 있습니다. 세 아들의 이름이 게르손, 고핫, 므라리, 이 세 아들이 있는데, 이제 세 아들이 지금 이제 성막을 관리하는 일들을 주로 하는 그런 아들들입니다. 레위 족속의 거처는 항상 성막 주변에 그렇게 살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게르손 자손은 성막의 서쪽에 진을 치고 살게 하고, 고핫 조서, 고핫 자손은 남쪽에 진을 치고 살게 하고, 그리고 므라리 자손은 북쪽에 진을 치고 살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명령하신 거죠. 그럼 동쪽에는 누가 살 거, 살까요? 레위의 아들이 지금 세 명이 있었는데 게르손, 고핫, 므라리. 그럼 이제 동쪽이 한쪽이 비죠. 성막 동쪽에. 이 성막 동쪽은 성막을 출입하는 곳입니다. 여기는 예, 모세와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살도록 한 것입니다. 이 성막의 동쪽은 성막의 입구에 해당됩니다. 예, 모세와 아론의 아들들이 이곳에 있으면서 성소의 일을 돌봤던 것입니다. 성소 입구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출입하기가 좋죠. 성막에 출입하기가 좋은데 거기 있으면서 들락날락하면서 이 성막의 일들을 보게 하시고, 주로 이제 제사장들이죠. 보게 하시고, 그리고 이들에게는 어떤 권한을 부여하셨냐면 함부로 성막에 들어가는 사람, 허락 없이 들어가는 사람은 죽일 수 있도록 그런 권한을 부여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십일 절 말씀을 보면, 오십일 절 말씀에 보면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광야에서 지금 이제 이동을 하며 약 사십 년간을 광야에서 이동하며 살아야 되는데, 어, 이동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막을 걷어야 되죠. 텐트를 걷어야 됩니다. 그리고 특정 장소에 머무를 때는 또다시 성막을 쳐야 됩니다. 세워야 됩니다. 예, 이런 성막을 걷고 세우는 일은 예, 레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에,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를 곁에 칠지니. 이제 레위인들 외에 다른 이제 열한 지파들이 남아있죠. 이들은 에, 이제 성막이 있으면 그 성막의 가장 안쪽 주변에 누가 있다고요? 레위인들이 있고, 그 바깥쪽에, 레위인들 바깥쪽에 이제 열한 지파가 나누어서 머무르도록 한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를 지나면서도 성막을 중심으로 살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성막의 가장 안쪽에 레위인이 있고, 레위인이 있고 그 바깥에 이렇게 열한 지파를 배열해서 성막을 보면서 성막을 중심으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들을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 자들로 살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합니까? 오늘 우리도 역시 하나님을 중심으로, 교회를 중심으로 예배하는 자들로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에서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일하면서 살지만은 주께 찬송하고 예배하는 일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오십삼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음이라.
예, 예, 성막 사방에 딱 진을 쳐서 어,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도록 또 보호하는 일들, 어, 하나님의 진노가 회중에게 미치지 못하도록 또 막아주는 그런 일도 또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참 레위인들의 역할이 그 당시에 대단히 중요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이끄시면서 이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하나님 군사로 살도록 준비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체계 있고 질서 있는 공동체, 민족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성막을 중심으로 살도록 하신 것입니다. 성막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오늘 우리 영적인 이스라엘인 우리들도 정말 사탄이 날뛰는 세상 가운데서 사탄이 날뛰는 세상 가운데서 주의 나라의 백성, 주의 군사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은 뭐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 나눈 것처럼 뭐 군사들, 레위인 이렇게 구분되지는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모두가 레위인과 같은 사람들이고 모두가 하나님 앞에 직접 이제 나아갈 수 있는 제사장들이고 또 나라의 군사인 것입니다. 뭐 성막이 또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성막이 그, 그 당시처럼 이렇게 불, 특별히 구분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성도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귀하게 여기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은 그 이스라엘과 같은 육적인 이스라엘과 똑같지는 않지만은 그러나 우리도 역시 질서 있는 하나님의 공동체로 살아가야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를 찬송하고 예배하는 것을 귀하게 여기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군대이고 레위인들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주의 나라와 주의 교회를 세우는 일에 충성하며 살아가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